신약시대에 나타난 천사들과 예고된 10번째 방문. 요한계시록은 천사들로 북적댄다. 계시록에만 36명의 천사들이 등장한다. 계시록 외에도 신약성경에는 천사들이 나타난 사건들이 기록되었다. 신약성경에 처음 등장한 천사는 400년의 공백을 깨고 세례 요한의 부친이자 제사장인 스가랴에게 나타났다. 천사의 이름은 가브리엘이다. 가브리엘은 구약시대에 다니엘에게도 나타난 적이 있었다. 다음은 천사가 나타난 목록이다. 1번 사가랴. 가브리엘 천사가 아들 요한의 소식을 전했다. 2번 마리아. 가브리엘 천사가 메시아 잉태 소식을 전했다. 3번 목자들. 한 천사와 하늘의 천군이 구세주 소식을 전했다. 4번 예수님. 40일 금식과 시험 받으신 후 천사들이 수종들었다. 5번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천사들이 나타나 힘을 더했다. 6번 막달라 마리아와 여자들. 천사들이 나타나서 부활 소식을 알려주었다. 7번 고넬료. 천사가 베드로를 청하라는 지시를 내렸다. 8번 베드로. 옥에 갇힌 베드로를 구출했다. 9번 사도 요한. 요한에게 계시록의 환상을 보여주었다. 천사가 나타났던 9번의 사례를 보면 천사의 역할은 소식, 수종, 구출, 환상 등 다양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계시록에서 천사의 역할은 더 확장되어 재앙을 가져오는 천사, 인을 치는 천사, 선포, 추수, 불과 물과 태양을 다스리는 천사, 무저갱을 담당하는 천사들이 있다. 천사가 나타났던 9번에서 특이한 사례가 엿보인다. 사가랴와 마리아에게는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났지만 요셉과 동방 박사에게는 꿈으로 알려주었다. 꿈은 가장 낮은 단계의 계시 방법이다. 특이한 사례는 목자들에게 나타난 케이스다. 먼저 한 천사가 목자들에게 걸어와서 구유에 누운 아기 소식을 전했다. 이때 하늘에서 주님의 영광이 주변을 두루 비추었다. 이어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 구주의 탄생을 찬송하는 모습이 보였다. 목자들이 매우 영광스러운 모습을 목격한 것이다. 왜 하나님께서는 하필 목자들에게 이런 특별한 광경과 소식을 알려주신 것일까?
그것은 초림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에 오신 목적과 관련된 비밀이 있다. 초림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오셨고 참 목자로 오신 분으로 양을 치는 목자들이 처음으로 아기 예수를 보게 된 것은 매우 상징적이다. 바클레이는 이 광경을 참으로 아름다운 생각으로 표현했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약속과 소망이 있다. 공중으로 다시 오실 주님은 신랑으로 오신다. 그날의 10번째 천사의 방문이 예고되었다. 주께서 개별적으로 그의 신부들에게 보내실 것이다. 인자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마태복음 24장 31절. 그의 신부들을 소환하기 위해 천사들을 보내는 것은 매우 적절한 조치로 보인다. 2021년은 이스라엘 독립 73주년인데 73의 유대인의 게마트리아는 특이하게 천사를 의미한다. 우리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소망에 대해 얼마나 간절한 기대와 설레임으로 살아갈까요? 우리의 삶과 생각과 마음과 사랑을 다 걸고 있는 것일까? 그래야만 한다. 이보다 더 큰 일은 우리 평생에 다시 없을 것이다. 마라나타.